도곡동에 사시는 오 학년 남학생의 어머님의 질문입니다. 코치님, 아이가 과학은 너무 좋아하는데 수학을 싫어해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생각보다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실험도 하고 또 특히 대치도곡의 분위기가 과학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. 그래서 수학을 많이 하는데 정작 수학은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물리 뭐 이런 과학을 공부하려면 기본이 수학입니다. 수학. 그래서 수학이 단단하고 그 다음에 수학적 능력을 바탕으로 과학에 대해서 더 접근해야 됩니다. 그래서 아이들에게 과학이 재미있는 것처럼 수학도 재미있는 거를 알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음, 과학은 실험도 하고 또 탐구 보고서도 쓰고 또 변화된 게 재미있는데 수학은 그냥 앉아서 계속 연산만 하거나 계속 문제를 풀거나 노동이야 라고 생각하면 아이들이 싫어하겠죠. 자, 그거보다는 오히려 수학이 얼마나 재미있는 학문인지 또 수학을 잘해야지 궁극적으로 과학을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.